자, 이 귀한 찬양을 들으셨죠? 예, 저 찬양의 주인공이 아, 구월 십삼, 십사일 이 경산교회로 옵니다. 예, 그 중간에 섰던 그 두 사람 중에 이쪽 편에 있는 사람, 홍창교 우리 선생님의 사위, 이제 구월 십삼, 십사일에 경산에 옵니다. 예, 와서 이제 한번 들어보시죠. 저기 그 저 집사님의 딸과 또 이 사위가 또 한 노래를 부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얼굴도 보고 또 설교 말씀도 듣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의에 목마른 사람, 오늘 본문을 읽으신 것처럼 의에 목마른 사람입니다. 성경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아, 저는 한 며칠 전에 한 뉴스를 봤는데 그 뉴스를 아, 정말 그 뭐랄까요, 좀 보면서 마음이 불편하고 언짢은 게 하나 있었는데 뭐냐면은 부천의 한 호텔에서 불이 났죠. 다 알고 계시죠? 어, 불난 거야 뭐 흔한 일이니까 뭐 불이 났겠거니 하고 넘어갈 뻔했는데 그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이 화재로 호텔에서 일곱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질식으로. 한 여성이 그 죽기 전에 엄마하고 통화한 뉴스를, 그 음성을, 통화 내용이 뉴스에 나왔어요. 엄마가 통화를 합니다. 딸이 엄마에게 그 짧은 시간에 죽기 직전에 그, 어, 딸이 엄마에게 유언을 해요. 엄마, 내 장례식은 치르지 마. 일기장은 다 태워버려. 근데 엄마가 나, 나 느닷없이 아, 딸이 그렇게 하니까 할 말을 잃고 자꾸 왜? 왜? 엄마, 나 이제 오 분밖에 못 살 것 같아. 숨을 쉴 수가 없어. 이제 죽을 것 같아. 엄마는 왜? 왜? 헛되이 돌아오는 엄마의 그 물음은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목격자들의 증언이 나왔어요. 어떻게 나왔냐면은 정말 그걸 보고 정말로 마음이 좀, 아, 좀 너무 마음이 안 좋습니다. 화재가 나고 연기가 나고 사람들이 위에서 막 떨어지고 죽고 고함을 지르고 살려달라고 소리를 치는 그 난리 법석에 그 바로 호텔 밑에 거리에서는 어떤 한 몸에 문신을 한 그 사람들이 춤을 추고 웃고 떠들고 구경하며 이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이 모습을 보면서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저는 그 뉴스를, 그 이 증언을, 증언을 보면서 와, 정말 이 세상에 의라는 게 있는가? 본능적으로, 이 그리스도인의 본능적으로 마음으로 이 세상에 정말로 하나님의 의가 실현되었으면, 영원한 의가 우리의 인간의 삶 가운데 나타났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해졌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배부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목도 마르고 또 주릴 수도 있으려면 전제되는 조건이 뭐죠? 목도 말라야 되고 주릴 수도 있어야 되면 전제, 전제되는 조건이 뭐예요? 살아있어야 됩니다. 살아있는 사람이라야 목도 마르고 주리기도 하죠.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그걸 느끼는 거죠. 그게 살아있는 증거죠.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프고. 여러분, 병이 들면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식욕이 떨어집니까? 아니면 식욕이 왕성해집니까? 밥맛이 없어요. 근데 반면에 병에서 회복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몸에서 살라고 하는 그 기운이 생기면서 영양소를 필요하다고 하면서 식욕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육체적인 삶이나 우리의 정신적인 삶이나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의가 메말라 있나요? 여러분의 의는 메말라 있습니까? 완전히 다 날아가 버리고 건조해져 있나요?
나는 정말 의에 굶주리고 목말라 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바로 영적으로 우리가 병들었거나 죽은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여기 산상보훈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의인은 거룩하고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이다. 의란 뭐라고요? 거룩하게 되는 것이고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의인은 거룩한, 거룩하게 될 뿐만 아니라 예수님처럼 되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게 돼 있어요. 이 세상의 것에 이 세상의 것에 자꾸 닮아가려고 하잖아요. 하나님을 닮게 됩니다. 의의 주림을 느끼는 사람은 예수님을 닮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되고 싶고 예수님처럼 살고 싶은, 이것이 바로 목마름에, 의에 목말라 한다는 것의 의미가 되겠죠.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실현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받아, 받아들임으로써 의를 얻게 된다. 아, 예수님께서 복 얻을 조건을 주셨는데, 예, 의에 주리고 목마르면 그렇게 된다 그랬는데, 아, 아무리 주리고 아무리 목말라도 우리는 의롭게 못 돼요. 자, 우리들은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살아요. 살기는 살아도 교회는 나와도 여전히 멀리 떨어져 살아요. 물질에 더 목말라 하죠. 물질에 더 주려 있죠. 권력과 명예에 대하여 항상 목마릅니다. 돈과 그것에 대한 사랑이 더 깊고 넓습니다. 저는 이런 상상을, 상상을 해봤어요. 어떤 상상을 해봤냐면은, 이게 뭡니까?
Wanted 하면은 이걸 뭐라 그래요? 구함, 구함, 수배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건데, 제가 뭐, 무슨 광고를 하고 싶자면 어떤 상상을 하냐면은 의에 목마른 사람을 구함. 그래서 밑에다 전화번호를 딱딱 써놔요. 과연 이 광고를 보고, 이 광고를 어디에다 내냐면요, 한번 돈을 크게 써가지고 케이비에스에 한번 내봐요. 케이비에스에 아홉 시 뉴스 되기 전에 wanted 딱 해가지고 의에 목마른 사람 구함 해가지고 전화번호 딱딱 연락 주시오. 과연 누가 전화를 할까? 이건 상상입니다. 제, 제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렇게 하면은 과연 어떠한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전화를 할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의에 목마른 사람 보셨습니까? 어떤 사람이 있던가요? 어떤 사람이 목말라 해서 의를 갈구하고 막 그 의, 의가 무엇인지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리 찾아도 찾아도 찾을 수가 없어요. 어디에 있냐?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이 의는 성경에서의 핵심 사상입니다. 성, 의는 성경의 핵심 사상이에요. 이 차디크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구약의 오백 번, 신약의 이백 번 이상이 나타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의, 의, 의. 이것을 계속 메아리치고 있어요. 우리의 이 하나님의 의에 대하여 들어보라고 계속 메아리쳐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의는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의는 하나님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의라고 말하면서, 그 의라고 말하면서 오백 번, 이백 번, 도합 칠백 번 이상 우리에게 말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라고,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목말라 하라고 하나님의 의를 그만큼 많이 말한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이런 글이 있습니다. 배고파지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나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기 위해 진정으로 굶주려야 한다. 탕자가 배고팠을 때 그는 쥐엄 열매를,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했다. 그러나 그가 굶주렸을 때 아버지께로 돌이켰다.
인간의 영적인 목마름, 이것은 본질적으로 우리에게 찾을 수 없고요. 왜 그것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이유도 밝힐 수 없어요. 그 모든 신비는 의에 대한 목마름, 갈망은 오로지 하나님께 있습니다. 대답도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목마를 수밖에 없어요. 무엇 때문인지 왜 그런지 알 수가 없어요. 이것은 마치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얘기를 하면 좀 이해가 돼요. 우물가에서 만난 사마리아 여인, 정말로 햇빛이 완전히 강렬한 그 대낮에 이 여자가 혼자 물을 기르러 왔어요. 시원할 때 오지 않고 혼자 아무도 없을 때 그 고생을 무릅쓰고 물을 기르러 왔어요. 이유가 있겠죠. 사정이 있겠죠. 사람들과 함께 하지 못할 무슨 사정이 있어요. 근데요, 이 여인이 말이에요. 물을 기르러 왔지만은 이 여자는 진작, 진작 중요한 영적인 목마름을 몰랐어요. 몰랐단 말이에요. 그냥 물만 마시면 돼요. 그렇게 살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시원한 물을 기르러 두레박을 밑에 내리면서 예수님의 한 말을 그가 기억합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이 물을 먹는 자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이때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여자에게 진정한 목마름이 뭔지를 그때 알게 됐어요. 그때 알게 됐어요. 자기는 그냥 시원한 물만 먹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 여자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는데 현재 다섯 명이 있는 게 아니고 다섯 번을 네 번을 교체해가지고 다섯 번의 남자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말을 들었을 때 그는 그 말이 뭔지를 알았어요. 아, 이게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는 문제구나. 그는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이런 물을 내게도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 여자는 이제 이, 이 사람이 뭐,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알고 있었어요. 놀랍게도 자기의 어떤 진정한 본질을 끌어낸 거예요. 아, 그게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힘들구나. 다섯 번이나 남편을 교체해도, 응? 다섯 번이나 남편과 결혼해도 그 남편이 나의 삶에 만족을 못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그 뜨거운 날, 뜨거운 땡볕 아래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여인이 속이 시원함을 얻었어요. 시원한 생수를 얻었어요. 그는 만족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무엇에 목말라 있습니까? 다는 모르겠지만 대충 제가 이렇게 적어봤어요. 뭐가 있을까? 넉넉한 재정이 있겠죠. 또 밝은 미래가 있었으면 좋겠고, 또 자녀들이 형통했으면 좋겠고, 건강한 노후가 있었으면 좋겠고, 원만하고 행복한 인간관계, 그리고 세계 평화. 이거 외에 더 추가될 게 있나요? 아마 이 정도면 우리가 추구하는 거예요. 이, 야, 요 정도면 예. 자, 우리가 추구하고 목마름이 참 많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목말라야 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우리는 배부를 수 있습니다. 채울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사진 하나 빼먹었네요. 우리말에 우는 아이에게 뭐 준다는 얘기했어요? 이 사진에 그 우는 아이 사진이 딱 나와야 되는데 제가 실수했나 봐요. 우는 아이가, 어, 갓난 아이가 막 울고 있어요. 상상을 해보세요. 이 사진 여기 있어요. 근데 이 아이에게 울고 있어요. 그러면 당장 뭐 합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그 아이에게 엄마의 젖을 탁 물리면 모든 관심이 다 없어지고 평안함을 되찾습니다. 우리가요, 마트에 가면, 시장에 가면 먹거리를 살 때 참 우리가 늘 하는 얘기 있어요. 하는 행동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합니까? 무엇을 사기 위해서 마트에 가서 시장 가서 보면은 한 번에 안 사죠. 어떻게 사요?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이게 뭔지 보고, 이게 언제 만들었는지 보고, 이게 유통기한이 언제 끝난지를 보고, 이게 중국산인지 한국산인지를 보고, 그 다음에 들어간 연료가 뭔지를 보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가격을 비교해보고. 여러분, 우리는 참 의심병이 들어있어요. 의심병이 들어있어요. 세상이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우리는 쉽게 뭔가를 사지 않아요.
항상 항상 신경이 곤두서 있어요. 뭐를 할 때 의심해보고 확인해보고 따져보고. 우리가 먹는데 중국, 중금속으로, 중금속으로 이게 범벅이 된 뭔가를 먹습니까? 농약이, 농약으로 완전히 이 뒤범벅이 된 그런 걸 먹지는 않죠. 비위생적으로 만든 김치, 그 안에 뭐 중국에서 만든 김치에 보니까 그 안에 애벌레 알이 있어요. 그런 거 드실랍니까? 우리는요, 착한 것을, 착한 먹거리를 찾고 건강하게 살려고 그것을 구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 그것보다 더 훨씬 중요한 것, 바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한 말 중에 참 명언이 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의 물질, 이 세상의 어떤 재물보다 훨씬 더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떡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떡으로만 만족 못해요, 사람은. 하나님, 저희들에게 저희의 인생에서 정말로 만족할 만한 것을 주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내가 계획한 건요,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고요, 질려버리고요, 쓸모없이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구하십시오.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 기분과 내 판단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하나님, 저에게 꼭 맞는 것을 주십시오라고 믿고 기도하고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이 영적인 이 영적인 허덕임에서부터 우리가 해방될 수 있을까요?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저희의 가진 증거를 인하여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정말 의를 갈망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이, 이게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죽어서까지 그 피가 하나님께, 그 기도 소리가 하나님 하늘 보좌로 올라갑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를 이렇게 불의한 세상에 남겨두시겠습니까? 이 불의로부터, 불법으로부터, 이 죄로부터 우리를 언제 의롭게 해 주시겠습니까? 영원토록 우리를 불의의 세상에서 남겨두시겠습니까? 이들은 이 세상에 의를 갈망하고 죽은 많은 순교자들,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로부터 우리는 영적인 허덕임에서부터 해방될 수 있어요. 완전한 하나님의 의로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목말라하고 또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가끔 살다 보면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참 우리가 굶주린 때가 있죠. 우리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죠? 저 나이 드신 우리 어르신들은 제가 굶주렸다고 하니까 믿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네가 언제 굶주려 봤냐? 이렇게 되묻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국어 시간에 학생이 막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있었어요. 국어 수업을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물어봤어요. 여러분, 먹다, 먹다의 과거형이 뭡니까? 물어보니까 모든 학생들이 일제히 뭐라고 대답했냐면 먹었다입니다. 먹었다입니다. 근데 한 학생이 아니요, 그게 답이 아니고 먹다의 과거형은 배고프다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배고파 봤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뭐 우리가 늘 하는 말, 눈물 젖은 빵을 먹어지, 먹어보지 못한 사람하고는 인생을 논하지 마라. 누가 말했습니까? 아, 이게, 이게 있네요. 아, 뒤에다 이게 꽂아놨네. 아, 왜 이러는지 몰라. 아, 죄송해요. 항상 그 기도의 생일 그거를 계속 빼먹고 이상하게 요새 좀 더워서 그런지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자, 여기 괴테라는 사람이 아, 정말 이름 글을 적어놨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눈물과 함께 빵을 먹어본 일이 없는 자, 슬픔으로 얼룩진 몇 날 몇 밤을 침대 위에서 울며 지새본 일이 없는 자, 그런 자는 천상에 있는 성령의 힘을 모른다.
제가 여러분 뭐, 뭐, 뭐 속으로 여러분 그랬겠죠. 너는 굶어봤냐? 굶어봤어요. 저는 집이 가난해가지고 어렸을 때 굶주리지는 않았어요. 굶어보지는 않았어요. 뭐 찢어지게 가난했지만 굶지는 않았단 말이죠. 근데 대학교 때 제가 굶주렸어요. 대학교 때. 대학생 때 굶주렸단 말이에요. 먹을 돈이 없어요. 사서 먹을 돈이 없어요. 친구들은 식사 시간이 되면은 이제 점심 시간이 되면은 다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학생 식당으로 가고 기숙사로 가고 후문에 가서 밥 먹고 하는데 저는 밥 먹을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땠냐면은 수도가로 갔어요. 수도가. 수도가가 있어요. 물이 이게 분수처럼 나오는 수도가가 있어요. 그게 탁 누르면 물이 쫙 나와요. 그걸로 배를 가득 채우고 이제 수업에 들어가면은 아, 이놈이 이놈의 꼬르륵 소리가 얼마나 큰지 막 온 교실을 <laughs> 울려버려요. 그 꼬르륵 소리가 막 친구들한테 미안한 게 많았어요. 아, 너무 꼬르륵 꼬르륵 하니까. 하늘이 노랬죠. 좀 빙글빙글 돌아가고 어지러웠습니다. 그때 제 생각은 뭐냐면, 아, 한 번만 먹어봤으면 좋겠다. 너무 배고파가지고 한 번만 좀 먹어보자. 고추장에 각종 야채가 들어있고 하얀 밥에 그 다음에 거기에 샛노란 샛노란 뭐예요? 계란이 계란 후라이가 위에 탁 올려져 있고 그걸 이렇게 잘 비벼가지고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아, 너무 강했어. 배고플 때, 배고픔을 느낄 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한 명언 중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게 우선이다 우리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곧 하나님이 내 삶을 다스려주고 통치해 주기를 구하라. 거룩한 성도들의 삶의 특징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 뜻대로 끌고 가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끌고 가주시는 생애.
사람이 조금만 배고프면 돼지 우리라도 찾아가지만은 정말 배고프면 아버지를 찾습니다. 하늘 아버지를 찾습니다. 여러분, 지금 목마르게 간절하게 구하지 않으면은 나중에는 구해도 얻지 못합니다. 여러분, 목마르게 막 이렇게 물을 갈망했지만 성경에 나오는 그, 그 부자 있죠? 예. 나사로와 그 부자. 근데 그가 구했지만은 그 한 방울 달라고, 물 한 방울을 좀 달라고 애걸복걸해도 그걸 못 주는 거예요. 그걸 얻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그 시편을 썼던 그 사람이 하나님을 갈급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을 갈급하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대답이 되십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목마르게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에 의해 굶주리고 복을 빠져든 복을 받기를 원하는 자들은 자, 함께 일어나서 마지막 찬미를 부르겠습니다.